미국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나스닥 하락이 나왔고 다음 주 걱정이 크실 테니까 잠깐 추천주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특징주 넘어갈게요. 계속 하락장이 이어지고 있지만 추천주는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모트렉스, 퓨런티어, 라파스, 인포뱅크. 이거는 유월 구일자 캠시스 오늘 시간외로 또 상한가 갔죠. 퓨런티어 추가 상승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로보티즈 무료 추천주고요. 시노펙스, 아미노로직스, 나인테크, 노터스. 자, 이렇게 하락장이지만 상승하는 종목, 일정주, 주도주들은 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가 무너진다 해서 너무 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계속 추천주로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현금이 있으면 우리가 비중 조절을 하면서 일정주, 주도주, 단기 매매하면 되니까 크게 상관이 없다 이거죠. 지수가 하락하든 말든 어쩔티비 저쩔티비 어쩔레미 저쩔레미 도레미 크레미 아무 상관이 없다. 다만 이제 손절을 못하고 크게 물려있는 경우 이게 문제죠. 아, 현금이 있으면 이 사람아 나도 추천주 따라가지, 현금이 없으니까 답답한 거 아니오 양반아. 음, 이런 경우는 손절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기회비용을 잃고 있는 거니까 마냥 홀딩 하지 마시고요. 특히 절대 추매 섣부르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부라도 손절을 하고 신규 매매로 기회비용을 살리는 게 낫습니다. 자, 내가 손절을 하고 앞에 있던 추천주들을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시라는 거죠. 그럼 손절을 하고 이후에 복구가 나왔다 하더라도 뭐 다 회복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그냥 가만히 노답인 종목들을 세워라 내어라 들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매매 감도 살리고 자신감도 좀 수익 실현하면서 다시 찾으시고 멘탈 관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내가 아예 이 년, 오 년, 십 년 이상 이렇게 장투를 한다, 적금 매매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뭐 전혀 불안하지도 않을 거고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 포지션 분들, 지금 현재의 손실로 불안해, 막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고 앞이 깜깜한 분들은 이 대응을 추천을 드리는 거죠. 지금이라도 전량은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손절하고 교체하는 게 낫다. 이건 제가 작년 말부터 지수가 하락하는 작년 말 그리고 올해 초에도 계속 반복해서 드리고 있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여기서 매수하고 이렇게 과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가 꺾이는 구간에서 하락시 분할 매도를 시작했다면 현금화하고 이제 주도주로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었을 테지만, 여기서 매수하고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수익 다 반납당하고 제자리죠. 기회비용을 날려버리는 거고요. 뭐 아예 장투한다, 적금 매매다 이러면 상관없겠지만 아무튼 기회비용을 잃게 되는 건 아픕니다. 시간도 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고점, 고점에서 물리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진작에 전량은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손절을 하고 이런 추천주들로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게 낫지 않나 이거죠. 또 여기서 추매해봤자 지금 여기 물려 있는 분들 지금 육만 원 깨지려고 하고 있죠. 지금 추매해봤자 또 끌려 내려갈 수도 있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추매하는 순간 현금이 다시 또 묶이고 기회비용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너무 느리잖아요. 얘뿐만 아니라 다른 추세를 돌리지 못하는 지수랑 똑같이 움직이는 종목들, 힘이 없는 애들은 섣불리 추매하면 좋지 않다. 그래서 제가 추매하지 말고 신규 매매하는 게 낫다고 늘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월 십사일 리딩이고요. 계속 같은 말입니다. 급락장에도 매일 상승 종목은 있으니까 존버할 거 아니면 노답 종목들은 일부라도 짤하고 손절하고 단기 매매 돌리는 게 좋다. 그리고 이 경우 우리가 신규 매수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 주, 이 주 내에서 상승 실패하면 그때는 정리를 하시고 또 다시 다른 주도주를 찾아간다. 이렇게 반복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싸 보이는 종목이 많이 있을 텐데 신규 매수는 지수랑 똑같이 움직이는 종목, 역배열 종목을 말하는 거죠. 이런 거 찾지 말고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로 계속 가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정배열로 강한 종목을 찾아야 한다. 지수는 자 이렇게 계속 역배열로 끌려 내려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역배열로 잡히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요 박스도 깨진 상태고요.
흐름이 안 좋죠. 그러니까 종목이 요거랑 똑같이 움직이는 게 있으면 하지 않는다. 하지만 반대로 뭐 종목이 정배열로 움직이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 요런 걸 찾아서 해라 이거죠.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이 대개 다 요런 자리에 있습니다. 고려산업 역배열 끊고 정배열 자리, 무릎 자리에서 추천. 지수랑 반대로 움직이죠. 확연히 다르게 추세를 돌리고 올리는 자리에서 반복 추천을 했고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추천을 줘도 초보분들은 추세 박스 하단 손절가 이탈이 없어도 이해를 못하면 주황색깔 원에서 손절하고 제욕하게 돼요. 여기서 환불하고 나가신 분도 있고요. 하지만 리딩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이렇게 분할 매도로 수익을 이백십이 퍼센트까지 크게 끌고 갈 수가 있었고요. 다시 코스피 역배열 차트 한번 보고 추천주들 얘랑 다른 정배열 흐름 확인해 볼게요. 엠아이텍 여기서 역배열 끊고 정배열로 올라가는 무릎 자리에서 어깨 자리에서 전고 돌파 추천했고 매각 이슈로 크게 역대 신고가 찍었죠. 서암기계공업 역시 여기 역배열 끊고 정배열 나오는 무릎 자리에서 반복 추천했고 크게 상승 나왔죠. 코스피랑 차트가 다릅니다. 스페코 역시 동일해요. 제가 추천하는 자리들이 다 똑같아요. 그쵸? 다 비슷하죠? 절대 바닥 잡으려고 안 해요. 바닥 확인하고 무릎에서 추천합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 주식 격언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거고요. 자, 시노펙스도 여기서 무릎 자리에서 추천. 고려산업, 스페코, 시노펙스 셋 다 추세 박스 자리죠. 급등 전 유사 자리다. 이렇게 유사 차트 암기의 중요성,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중장기로 삼십만 원의 낙폭과대 이렇게 쭉 악재가 떠서 내부자 거래, 공장 화재, 돌발 악재로 이 악재를 기회로 보고 저점 매수 추천드렸지만, 초보분들은 이렇게 낙폭과대 접근하는 것보다는 반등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서 수익 매매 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매수하는 경우는 만약에 중장기로 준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이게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더라도 버티고 밑에서 추매 한 번 더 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밑으로 뚝 맞아도 버틴다, 이 마인드로 접근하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근데 초보분들은 여기서 이제 잡고 만약에 끌려 내려가면 다음에 추매할 여력이 없기 때문에 올라왔을 때 본전에 팔고 날아가는 거 구경하고 계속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마냥 계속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저점을 잡으려고 하면 자꾸 끌려 내려갈 확률이 크니까 반등 확인하고 조금 더 비싼 자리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W 반등, 쌍바닥 반등이 정석으로 나오면서 올라갔던 흐름이 나온 거고요. 초보는 어, 싼 거 같은데? 감으로 저점 매수를 하시고 이후에 무대응합니다. 시나리오가 없어요. 매수하고 상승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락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전혀 대응 방안이 없습니다. 그냥 매수하고 아무 생각이 없어. 근데 고수는 이미 매수하는 순간부터 차트상 맥점, 이거 차트 분석으로 저점 잡은 거고, 이 맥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하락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다 대응이 미리 짜여져 있다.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은 매수일로부터 육 개월 이상 보면서 최소 오십 퍼센트 먹는 포지션이에요. 이제 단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 갔기 때문에 이거 엄청 빠르게 보너스 수익이 나온 거고요. 고려산업도 여기 정배열 무릎자리에서 반복 추천하고, 이렇게 밥 먹고 과하게 상승이 나왔죠. 사연상. 그리고 하락 나올 때 역시 차트 분석으로 육천 원 눌림 매수 추천드렸고, 여기서 바로 삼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어, 요 회색 박스 횡보가 나오고 있죠. 박스 하단 오천구백 원 지지가 지금도 계속 중요합니다. 이렇게 차트 분석으로 저점을 잡을 수도 있으나 초보는 가능한 정배열 무릎 자리에서 매수하시고, 요 이후에는 관심을 끄는 게 좋아요. 싸 보인다고 발바닥 잡으려고 하지 말고 반등 확인하고 지수랑 다르게 움직이는 종목을 찾자. 무릎 매수를 하자. 특히 역배열이 지속되면서 오십이 주 신저가 나오는 종목들은 위험하니까 기존 보유주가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장기로 보더라도 기회비용상 비중 축소를 고려하실 필요가 있고요. 간단하게 단기 역배열 돌파, 역돌초, 역배열 돌파 초입, 요런 자리, 제가 앞에 얘기했던 종목들의 타점, 그 자리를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현재 테마주, 실적, 단기 강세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하분시, 하락시에는 분할 매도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역배열인 종목들 바닥에서 이렇게 튀어오를 때 윗꼬리 확률 크니까 분봉상 하분시 잘해주시고요. 아이큐어가 금요일에 장중에 크게 튀었다가 빠졌죠. 세계 최초 치매 패치. 계속 같은 이유로 상승이 나오고 있고, 과거에 이십 년, 이십 년 초에 쌍바닥 무릎 확인하고 추천드렸었고 이후에 쭉 밥을 먹었고요. 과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럼 추세가 꺾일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일봉입니다. 음, 일봉상 계속 반복 추천을 했고, 다시 월봉으로 와서 요 추세가 꺾일 때 여기가 이 W 쌍바닥 자리였고, 추세가 꺾일 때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현재 역배열로 잡혀있고 요 상태에서 급등과 윗꼬리가 반복이 되고 있다. 아이큐어 상한가 브이아이 걸렸을 때 삼월 팔일처럼 윗꼬리 조심해라 했고, 여기 삼월 팔일 요때처럼 조심해라. 딱 요때 주가가 만 오천 원 가까이 근접을 했을 때 요때처럼 윗꼬리 조심하라 했고 그대로 빠졌습니다. 삼월 팔일 윗꼬리 꼭지 매수했을 경우에는 당일에 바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당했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또 꼭지에 매수했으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바로 당했고요. 요게 아주 중요합니다. 초보는 장중 급등주, 추격 매수, 불나방 매매만 안해도 살림살이가 나아진다. 자꾸 장중에 따라붙지 마시고 종가에 매수를 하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럼 적어도 순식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두들겨 맞는 불상사는 생기지 않아요. 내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당하더라도 장중에 잡아서 당하진 말자. 차라리 종가에 잡아서 당할지언정. 그리고 아이큐어도 정배열일 때는 계속 반복 추천을 하다가 역배열이 시작될 때는 추천을 하지 않았죠. 그리고 오늘 오를 때도 상승의 무게를 둔 게 아니라 윗꼬리 조심하라고 했고, 그러니까 인생도 주식도 타이밍이다. 이 종목이 아니라 타점, 타이밍을 보는 겁니다. 한번 좋았던 종목이 계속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고 현재 안 좋은 종목도 미래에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다면 우리가 접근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종목이 아니라 타점을 보자. 정배열 무릎 자리일 때 반복 추천을 많이 하는 편이고, 역배열 여기서는 추천을 잘 하지 않습니다. 주더라도 고수 한정으로. 지금 하락장에서 다 물려있다고 시장에서 완전히 관심을 끄고 있을 게 아니라 지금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경험치를 쌓고 내공을 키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상승장에 벌고 또 그 다음에 나올 당연한 하락장에서 잃고 반복할 뿐이겠죠. 매매는 안 하더라도 공부는 꾸준히 합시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특히 주말에 아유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아주 칭찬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은 해피엔딩 보실 겁니다. 하지만 단기가 아니라 단기 인생 역전 바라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길게 길게 보면서 아, 나는 미래 지금이 아니더라도 올해가 아니고 내년이 아니더라도 오 년 십 년 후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 확신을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리딩을 듣는 모든 분들, 저로 인해서 단기 인생 역전을 꿈꾸지 마시고요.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활용하시고 배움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 년간 상호 변경 없이 무료 추천 중입니다. 유료도 병행하고 있지만 유료 거부감이 있으시면 그냥 마트 시식하듯이 무료만 쭉 즐기셔도 됩니다. 추천주 결과 볼게요. 전부 다 특징주기 때문에 앞에 다 설명을 했고, 모트렉스 중장기 추천 최대 이백이십 퍼센트, 단기에 박스 반복 추천했고 육십 퍼센트 역대 신고가. 노터스 차익 실현 아니다. 여기 하한가 나왔지만 차익 실현 아니라 매물 소화다. 파동이 한 번도 나온 적 없다. 천 퍼센트 단기 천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요. 정회원 월 오만원짜리 방 오만원에 이 정도면 와 완전 거전대 그쵸? 퓨런티어 단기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고요. 요거 제일 중요합니다. 손절가 위에서는 손절하지 말고 홀딩해라. 그리고 눌림매수 구간이다. 캠시스도 정회원 추천주고, 그러니까 요런 게 차익 실현인가 아닌가, 매물 소화인가 아닌가, 세력이 빠져나갔는가 매집 중인가, 이런 걸 판단하는 게 차트 분석에 어, 중요한 거죠. 요 추세선 지키고 반등 나왔고요. 만약에 요때 손절을 했다 하더라도 제가 이천 원 안착할 때 돌파 재추천을 했기 때문에 바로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먹었고요. 무료 추천주 라파스. 무료 추천주도 제가 자주 주진 않지만 드리는 게 단기 상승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유료에 거부감이 있다 그러면 유료 추천주는 그냥 타점 공부, 관점 공부로만 보시고요. 무료 추천주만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서 시간 투자하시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추천주들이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쫄아 있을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쫄지 마시고 주도주 잘 따라가면서 해피엔딩을 향해 나아갑시다.